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박셀바이오 영상뿐만이 아니라 다른 다양한 종목 영상도 많이 있으니까 많이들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거는 제 캔들맨 오픈 카톡방인데 요거 누르시고 비밀번호 1111 이렇게 누르시면 제가 있는 방으로 곧장 넘어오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뭐 이제 고형암 다중표적 카티 국가 신약 개발 사업 지원을 받는다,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지원금 받겠다 이렇게.
이재명 대표는 부인. 하지만 검찰 공소장에는 검찰의 수사 결과.
아니, 뭔 말인가? 아니, 갑자기, 이게 <laughs> 그냥 이 영상을 제가 다 음속으로 해갖고 틀어놨었나? 갑자기 뭐지? 예, 깜짝 놀랐네요. 아무튼 이제 <laughs> 그런 상황이고, 예, 뭐 이제 사실 뭐 이제 연구개발하는 입장에서 국가한테 개발 지원금을 받게 된다면 뭐 그것만큼 뭐 좋은 게 없겠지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박셀바이오는 본인이 할 만한 걸 다 했다고 봐요. 예, 뭐 어떻게 뭐 거짓말 하고 싶어서 뭐 하겠냐마는 뭐 어쩔 수 없었겠죠. 예, 그렇게 좀 이제 얘기를 하고 싶고, 그리고 뭐 이제 호언장담 같은 거를 박셀바이오가 많이 해서 오히려 좀 이제 욕을 먹는 건데, 근데 그것도 저는 이게 기업적 차원에서 이렇게 욕을 하는 게, 저는 좀 그렇게 이제 확실하게 막 얘기를 하고 이러는 게 주주들이 알아서 걸러 들어야 됩니다. 왜냐면 이제 이분들은 그렇게 믿고 사는 사람들이에요. 성공할 거라고 확신한다라고 믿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말을 곧이곧대로 들었다고 해서 욕은 할 수 있겠죠. 근데 그거 가지고 뭐 이 사람한테 뭐 피해 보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악의 최악의 상황도 생각을 해야 된다 이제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, 참 이분은 <laughs> 요거 이제 이야기하신 분이 저번에도 한번 적으셨다가 한번 지우셨어요. 본인이 지우셨더라고. 근데 이제 이번에는, 아, 이분이 아니구나. 아, 이분이 아니에요. 아, 이분, 아, 제가 다른 분을 헷갈렸네요. 오케이. 이분은 뭐 이제 안 좋은 종목이 왜 어떻게 안 좋은지 상황을 알게 해주는 리뷰가 좋다. 그렇죠. 제대로 보셨습니다. 이게 야, 너는 뭔데 내 종목 욕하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이제 가져가실 게 있으면 가져가시라고 제가 이제 이렇게 찍어 드리는 겁니다. 왜냐하면 이게 좀 제약바이오의 어떤 우리 K바이오의 어떤 부정적 면에서의 어떤 이제 자화상이에요. 학연, 지연, 권위, 뭐 그걸 통해서 상장, 뭐 이런 게 지금 다 응집돼 있는 거기 때문에 네. 뭐 그게 이제 좋은 방향으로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뭐 나쁘게 보진 않는데, 이분도 이제중 씨도 그 학계에서 알아주는 분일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제 다른 지도, 다른 이제 제자들도 많이 있는 거고, 그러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회사 세워가지고 이렇게 좀 해먹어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. 좋은 방식으로. 예. 근데 이제 자기가 이제 그런 이제 무리를 이끄는 그런 이제 우두머리인데 안 될지도 모른다, 이런 나약한 소리 못 하죠. 그러니까 당연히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걸러 들으셔야 된다는 말이, 그래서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. 아유, 제가 이제 이 박셀바이오는요, 제가 트레이딩 매매할 때 보는 것처럼 차트를 봤어요. 진짜 까다롭게 봤어요. 예. 진짜 까다롭게 봤고, 진짜 디테일하게 봤어요. 다시 그렇게 하라고 해도 못할 것 같아. 아무튼 이제 그런 상황이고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뭐 감사하게도 이렇게 상황을 고점도 맞추고, 뭐 이 절 하고 뭐 이제 이랬던 그런 상황이었던 거고, 어쩔 수 없어요. 지금을 뭐 임상 2회 이상 이제 잘 나왔다고 하니까 뭐 된 거 아니냐. 천만의 소리야. 어떻게 돼. 더 해먹어, 더 해야지. 이제 그런 <laughs> 당연한 얘기 하는 거죠. 예. 지금 16,000원 선 사이에서 뭐 더 오르냐 마네 하고 이제 실랑이 벌이고 있는데, 여기서 더 빠지더라도 여러분들, 예, 왜냐면은 임상 2회 이상 성공했다라고 해서 주가 올리기에는 얘가 싸질러 놓은 똥이 너무 많아요. 이 기업이. 무슨 말인지 알죠? 예.